아, 반님아 제발. 아니 도대체 왜 그러는 거예요? 또 스포 한 부대 남겨놓고 가요 이거. 아, 반님아 제발.
어이, 전화 받아.
꼰대야.
받으라고 했다.
괜찮아, 내일 반.
10초 준다. 10, 9, 3, 2.
네.
어서 오고.
안녕하세요.
그래, 그래, 그래. 할 말 없나?
아, 할 말이요?
그래, 그래.
얘들아, 바니가 할 말.
타임 아웃 걸어서 였어요.
아.
그래, 그래. 말해보고.
반님 정말 정말 너무너무 존경합니다, 선생님.
그래서 데뷔 방송에서 나를 그렇게 싫어하는 티를 냈다고.
아니, 싫어하는 게 아니라요. 어. <laughs>
친삭 할게. 아, 친삭 이미 했구나, 내가 저번에.
안 돼! 안 돼요! 시작했다고요?
아, 맞아.
저를?
저번에 친삭했구나, 내가 디코를. 그럼 차단할게요.
아니, 잠시만요, 선생님, 잠시만요.
예. 말씀해보세요.
죄송해요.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?
우리 테리 누나 데뷔 며칠 차?
1일차.
나 몇 년 차?
3년차.
그러면 저희 관계가 어떻게 될까요?
선배랑 후배요.
그쵸? 근데 누가 지금 이렇게 까불죠?
네. 근데 요새 MZ들은 그런 거 신경 안 쓰는데.
난 그냥 늙은 꼰다리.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.
아, 본인은 지금 어린 20살 갓 스물 된 이제 MZ 세대고 나는 그냥 늙어버린 그냥 늙다리.
아니, 그게 아니라요. 선생님,
테리 누나
아,
그게 아닙니다.
꽃코리들이 대신 미안해.
그게.
본인은 이제 갓 20살 된 이제 뭐랄까 MZ다?
본인은 이제 아니요.
오, 내 목소리 들려. 나 갈래. 오, 그냥.
아무리 선배라 해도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. 반님아 제발. 아니 도대체 왜 그러는 거예요? 또 스포 한 부대 남겨놓고 가요 이거. 아, 반님아 제발. 아, 반님아.